주애란 여사 자존심 상해 죽겠지? 그러게, 처음부터 오바를 때리더니 꼴 좋다.
어떻게 됐어?
그 친구 연기가 수준급이던데? 수철아, 우리 오랜만에 샴페인 좀 터트릴까? 오랜만에 묵은 체증이 쑥 내려가는 기분이야. 나 너무 기분 좋다?
너가 기분 좋으면 됐어. 사모님은 어떠신데?
주애란 여사님도 한방 먹으셨지. 오늘 작전은 일타쌍피야. 봉선화 밟아버리고 주애란 여사님 자존심도 뭉개버리고. 수철아, 나 너한테 축하받고 싶어. 응?
어, 샴페인 가지고 올까?
그냥 축하만 해주면 돼. 아, 기분 좋다. 이게 얼마만에 맛보는 승리감이야? 그치, 수철아? 나 춤이라도 추고 싶어.
뭐야?
뭘?
이 이상한 분위기 뭐냐고.
이상한 분위기라니?
그동안 얘기를 안 했는데 옛날부터 김수철하고는 뭔가가 있는 것 같아. 저 자식 볼 때마다 기분이 나쁘다고 했잖아.
기분 나쁠 것도 셌네. 수철이는 어릴 때부터 우리 집에서 자라서 그냥 가족이나 마찬가지라고 했잖아.
그럼 이번에도 윤재경이야? 아, 그 여자 진짜.
내가 주혜란 여사님을 만나는 게 불안했겠지.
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그런 일을 꾸미냐?
그동안 윤재경 압박용이기도 했지만 목격자도 찾을 겸 확실한 증거 수집을 하려고 그 여사님한테 접근했던 건데 이렇게 되면 차질이 생겨. 어떡하지?
윤재경이 그런 일을 꾸몄다는 건 오토바이 사고에 대해 자세히 알고 있다는 뜻인데.
분명히 이런 일을 꾸미려고 면밀히 조사를 했겠지. 이번엔 절대 당하고만 있지 않을 거야.